자, 게임 시작.
일단 블루팀 조합은 스텔라, 윌라드, 로라스, 나비, 미첼.
아이, 잠깐, 이거 웨슬리 템 상태가 이게 뭐지?
왜요? 레드팀은 <laughs> 레드팀은 웨슬리, 미아, 벨저, 마를렌.
신발이 이게 뭐지? 안 그래도 느린 캐릭터가 어, 이쪽이다. 이쪽이다.
가나요? 가나요?
이쪽이다. 그쪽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아깝네요.
그쪽이 아니었죠? 어, 배썸은 나이오비가 일단 초열지옥 맥시머, 미첼이 마이크 임팩트?
유진 왜 또 한타하죠, 이 사람? 윌라드 번개. 아니야, 이게 존나 좋아요. 진짜. 이게 번개가 개꿀이요.
지금 블루팀은 디티가 한 개예요.
어, 그러네. 스텔라.
레드팀은 디티가 없어요.
<laughs> 아, 나, 사람들아. 아, 나, 벨저 뭐야?
개쩐다.
도대체? 와, 하드스킨 버스를 왜 끼는 거야, 탱으로?
그러게 욕하고 있다. 이게 다 들으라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벨저 다운.
일단은 티엔이 무리하게 진입을 했고요.
용성. 이거 기어 켰으면 대박인데 안 켰죠?
아, 벨저가 무리하게 들어갔어. 어, 트릭시 괜찮아요. 트릭시 괜찮아요. 이렇게 로라스를 딸게요. 어, 오케이. 땄네요.
트릭시 원래 저 정도 해야 돼요. 못하면 안 돼요. <laughs> 인정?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인정해야 돼. 저 싸움 각개잖아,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스텔라가 궁킨 게 아무 효과가 없거든요.
아니, 그니까 이걸 아까 기어 켰으면 대박인데 지금 기어 켜서 안 됐어.
그러니까 너무 늦게 켰어. 저분 아까 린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궁 키는 게 타이밍이 약간 좀 안 좋아요.
타이밍이 안 좋아. 어. 그러니까 아까도
포지션 잘 잡는데 궁 키는 타이밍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타, 들어가는 타이밍 다 좋은데 그러니까 궁, 궁을 키는 타이밍을 모르는 거지.
음.
이분은 여전히 로라스, 노템, 클라스.
야, 아드레날린이었어.
누구? 아, 이분. 아.
어. 주고 싶다.
<laughs> 엑셀을?
내 거 말고.
<laughs> 내꺼 말고, 이기적인 형 보소, 이분.
<laughs> 내 거 말고. 그냥 어디선가 나는 걸로 주고 싶어.
이분 보소.
오, 원투 저거 진짜 넓다. 넓다. 핵이!
어, 어. 근데 아무도 안 죽었고.
핵이! 역시 장군님의 전략은 통하지가 않아요.
네.
트리시가 이번에 압박을 좀 해주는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
어, 우야, 미첼 궁캔.
쇼타임!
미첼 다운됐고요.
전 효과가 없었고.
여기서 벨저가 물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오. 음. 내 거 옵저버를 너무 못 본다. 화면을 너무 못 잡는다.
응?
화면을 너무 못, 너무 못 잡아, 내가.
그치. 나도 못 잡아. 우리 이거 오늘 시작했어.
힘드는구나, 이게, 생각보다.
<laughs> 찬찬히 늘려가면 돼.
옵저버를 처음 하는 거라서 이렇게 하는 거는, 난 예전 옵저버는 해봤는데, 이렇게는 처음이야.
어. 이 사람들도 이거 연습하는 거고 우리도 옵저버 연습하는 거니까.
음.
지금 이만 대 이만 오천. 오천 차이거든? 이거 얼마 안 나.
아니야. 많이 나는 거야.
이게 많이 나는 거야?
많이 나는 거야.
타워가 있는데?
많이 나는 거야. 말린 이십사, 이신발. 쟤네 이신발 없어.
아, 그러네.
어.
죄송.
이게 커. 그런 걸 보라고.
아, 못 본다고.
아, 하여튼 멍청이. 이거 에이스 아니야, 이건.
어, 물랭은 인정함? 이거 왜 일 페이지임?
<laughs> 네가 인정하면 내가 쓰레기 되는데.
나 왜 일 페이지임? 나도 모르겠거든요? 나도 모르겠거든요?
야, 이거 Alt 누르고 미니맵 누르면은 거기로 간다.
Alt 누르고.
미니맵 누르면은 거기로 간다.
어딜 가?
거기 누른 걸로 간다고. Alt 누르고 미니맵 누르면은.
아, 이렇게? 어, 그러네?
음.
아니, 진작에 알려주지.
야, 내가 다 가르쳐주네. 나 바, 너 방금 알았어.
아, 그래. <laughs> 아, 그럼 말고.
어. 역시 똑같은 걸 해도 아는 속도가 달라.
야, 진짜, 예.
<laughs>
아, 저 머리 좋다고 자랑하는 겁니까?
딱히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렇긴 하지.
어, 이거는 그냥
우린 한, 지금 한의사 의사 앞에서 깝치는 거야.
센스거든?
어?
<laughs> 센스거든?
아하.
이건 센스야.
아, 진짜. 머리 좋은 것도 있거든요.
아니, 센스야. 네가 감각이 없는 거야.
아, 그건 맞아.
그게 없으면 거의 뭐 고자거든?
아, 진짜.
<laughs>
어, 예, 결국엔 나 까는 게 목적이구나, 이거.
아, 너는 왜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얼마나 착한데.
어. 이거 봐봐, 이 또 살이잖아, 이 사람들.
그러니까 안 물어. 너무 안 물어.
아, 이거 전판에 얘기해줬어야 되는데. 오, 물었다.
야, 이게 차라리 블루팀에서 무네.
아, 뭐죠, 귀여워.
이게 능파 한 다음에 바로 심장으로 끌고, 끌고 가는 게 나았을 거야.
어. 이건 능파, 능파로 기억 켜도 돼, 바로.
섬전을 괜히 썼어. 섬전을 쓰는 게 아니었지.
셀라 다운. 왜 초열을 박지?
밀긴 했지만 효율이 없는 거죠. 소열이 너무 이게 아,
오, 나이스. 로아스 잘해. 어.
티엔 덕후 죽겠죠? 살면 안 되지.
로아스 다운.
저거 살면은 원딜이 진짜 무식한 거야.
저, 저기서 사는 게 이상한겨. 다운.
다른 게 너무 느렸어.
이제 올라가서 타워 쳐야지. 얘들아. 그래.
텔라가 입을 안 때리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요건 괜찮고.
아, 이거 나비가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다운 안 된다. 야. 오, 나이스. 잡기 좋았고. 나비가 딜을 넣어야 되는데?
미첼 무리했고.
따였다. 말을래?
아,
정말 공방 같다.
허, 진짜.
뭐라 해설할 거리가 없다.
어.
<laughs>
뭔가, 진짜 대박 나온 거밖에 해줄 게 없어. 뭔가 물었으면 물었다 해야 되는데,
아, 트릭시 그냥 갔었어야 되는데. 저거 때렸어야 되는데. 멍청한 놈.
나비도 개피여서 못 나올 테고.
멍청한 놈.
진짜. <laughs>
트릭시 이거 팬티 보려고 아비지기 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아, 진짜 미쳤네요, 이분.
탱크 팬티 살라고.
아, 근데 이쁘니까 봐주죠.
오케이, 뭐. 드니스가 저러면 안 돼.
<laughs> 근데 역대는 아이폰 교복이
루시라든가? 루시가?
루시 빼고. <laughs> 죄송. 어, 그건 내 착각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할 게 없으니까 놀게 돼. <laughs> 아, 씨발.
<laughs>
뭐라고, 뭐.
이게 리첼이 저, 저게 좋은 건가, 목걸이가?
뭔데, 저게?
체력이랑 공속.
형, 그거 어, 어떻게 봐?
컨트롤 키 눌러. 아이, 멍청아.
어, 형 천재잖아.
에프일 눌러봐. 신세계를 보게 될 거야.
어, 봤어, 보고 있어. 체력, 공속, 스태민, 공, 추가 공격력? 안 좋은 거 같은데?
아니야, 저게 은근히 좋을 수가 있어.
저 공속 하나 늘리겠다고 다른 걸 포기한다고?
그렇지. 리첼이니까.
하더라, 리첼 다운. 요건 좋았고.
음, 놀다가 못 봤는데. 쌓인 건 하여튼 안 좋아. 쌓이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좋은 건 아니야.
이게, 이게 너무 밀리는 것도 아닌데 블루팀이 너무 사려.
이게 지금 웨슬리가 지뢰를 좀 더 앞에 깔고 압박을 해야 돼요.
어. 적어도 한 칸 앞엔 깔아야지. 왜 저기 딱 까는 거야?
그리고 트릭시가 여기 이거 오른쪽 이 라인에 박스 쪽에 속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거? 아니, 나 그것까지는 안 바라지.
그것도 아니고 차라리 벨저가 벨저가 왜 이렇게 뒤에 있지?
뭐 딜러니까 그렇다 쳐고.
벨저가 이셔 이허 이바 이러면은 충분히 나들만 하거든요.
야, 근데 잘 큰다.
너무 안 문다. 안 무니까 잘 크겠지.
안 무니까 잘 크는 거긴 한데.
그리고 탱커가 잘 크면 안 돼요. 어, 여러분? 탱커가 잘 크면 안 돼요. 스텔라 레벨이 가장 이상적이야. 딱 깔끔해.
인정.
자, 최심장, 최심장, 최심장 안 들어가네.
벨저가, 요- 벨저가 올 때까지 가만히.
아, 이거 블루팀 티모 상태가 좀
핵?
들어갈 거면 확 들어가든가 아니면 말든가.
한 명 왜, 왜 나와? <laughs>
이렇게 되면은 원딜들이 많이 답답해지거든요. 딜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원딜이 아무리 잘할래도 잘할 수가 없어 이러면은.
기어를, 기어가 너무 아쉽다. 저거 너무 날렸다. 여, 이걸?
어, 대박각!
아, 저기요?
아니 왜 두 개 찍지?
<laughs> 저기요?
아, 이게 뭐야.
에이, 이건 아니다.
눈이, 눈이 좀 썩는 느낌이야.
어. 아파, 내 눈. 이거 눈이 아파요.
아, 윌라드가 스킬을 좀 맞추면 좋겠는데.
<laughs> 어, 소열대가.
오케이, 나이스. 야.
너무 좋아. 이거, 로라스 좋다.
<laughs> 하지만 미아가, 어, 미아가.
로라스 각 좋다. 로라스 컷? 웨슬리 컷?
야, 웨슬리 지뢰 좀 하향해야 돼, 진짜.
어, 뭘 더 상향해, 걔를.
하향해야 된다고, 하향.
아, 하향. 아, 난 또.
그래.
형이 난 줄 알았지.
지랄.
아, 빨리 따라 붙어야지. 아, 잘, 아, <laughs> 사망.
로라스가, 야.
<laughs> 네, 사망하셨네요.
야. 왜 저랬을까?
어, 네. 따고 빠지면 딱 좋은데. 못 빠져가.
그니까. 로라스라 못 빠져.
인정. 용성으로 빼면 됨.
<laughs>
할 수 있어.
아까 벽에 찍었기 때문에, 난간에 찍었기 때문에 쓸 수가 없다는 거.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어차피 안 쓰잖아.
그렇지.
어, 그치.
어, 회피기입니다. 백삼십 짜리 회피기.
해픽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것도 대치 상황인데 벨저가 확실하게 좀 일선을 서줘야 돼요.
저 진짜 잘 컸는데 하는 게 없다. 진짜.
버스터를 왜 꼈을까? 이 좋은 캐릭에.
어. 버서까지 필요하나?
그니까 차라리 크래셔면 이해를 하는데 입을 먹을 때가 아닌데.
아니요.
그리고 이 벨저가 여기 있으면은 물어야죠.
잡아줘야 되는.
블루팀 물어야지.
가만히 있죠? 역시! <laughs> 아, 근데 벨저를 보네?
야, 이거 내 파티가 내 파티 탱커가 저렇게 했으면은 욕했을 것 같아.
<laughs>
내가 바로.
어, 리첼 렉 먹었거든요.
어, 각계 좋아, 각계 좋아, 각계 좋아. 근데 저게 뭐야?
왜 살아요, 이거?
<laughs>
아니요, 님들아? 사이퍼즈니까. 네, 하죠.
그래, 이 게임 사퍼니까.
아, 죽었어. <laughs>
여러분, 이게 사퍼입니다. 이게 사퍼야. 이게 바로 사퍼야.
아, 씨발.
야, 지려.
<laughs>
왜 옵저버 탓을 하는 거야? 왜 옵저버 탓함?
아.
나 지금 여기 개 좋은 곳인데?
지금, 저도 비방이거든요? 아하하.
여기 검은 사막 풀사양이에요.
여기도 돌아감.
깝치면 안 돼요.
아,
일단 내가 옵저버를 너무 못 보기 때문에 화면이 <laughs> 너무 정신없기 때문에 일단 어, 클랜 영상으로는 못 써요.
저도 어렵거든요, 지금. 우리도 이걸 좀 연습해야겠다, 보는 법 좀.
음, 진짜
어, 리얼로.
리얼. 이거 자주 하자.
어, 해야겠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도 해야 돼.
우리를 위해서. 어, 우리를 위해서.
이거 전지면 레팀 물어볼 만한데.
너도 비제이 할 거라며.
할까?
해. 일 페이지 탱커 유저 재활체육학과.
아니, 어, 그렇게 하고 하면 되는데.
음,
탱커 요조 트롤 방송 막 이러면서.
그렇지.
이건 궁 날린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아니야. 궁 잘 썼어.
근데?
어.
이게, 이게,
너님 에이스 아님?
아, 죄송해요.
왜 게임 보는 게 그래요?
저가, 호그라.
이상하네 이분. 요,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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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저가 이걸 이걸 벨저가 내 모습이 보이는가?
야, 이걸 기어를? 이걸 기어가? 말렘 뭐죠? <laughs> 말렘 뭐죠?
벨저가 죽네요.
아.
벨저가 죽어요. 레드팀이 왜 이럴까요?
야, 조열 박혔습니다.
미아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미아가 하여튼 트롤이에요 지금. 미아가 어, 미아가 트롤이야.
잘해요, 미아님.
하는 게 없어.
잘해요. 이거 정점인데요, 이거.
자, 이러면 블루팀이 또 역전하는 느낌인데 코인 차이 역전이에요.
아, 나 이거 진짜.
봐봐, 이게 이십오 분까지 레드팀이 센터를 잡았어. 근데 코인 차이가 이렇다는 건 진짜 압박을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탱커가 압박하고 니 뺏어먹고 이래야 되는데 이걸 못하잖아.
어, 그런 게 전혀 없어.
니 반개 차이가 엄청 큰데. 그러니까 아무리 백 원짜리여.
그래서 나는 이렇게 게임이 심해스러우면은 솔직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캐리를 못 하잖아.
뭐 스텔라 왜 굴리면서 나가지?
진짜야. 아, 각계가
저 각계, 각계님, 교수님 빼세요.
하... 저 뺏어가야겠다.
아님, 클탈. 잘 생각하세요.
로라스 형 그냥 괜찮으니까.
아니야, 이거 로라스를 계속, 계속 뺏겨.
아. <laughs>
그러니까 이분 매분 커지한테 계속 뺏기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예, 이쪽은 하면 저쪽은 못 하잖아, 또.
혹시 이해해줘. <laughs>
근데 그래도 일단 빼셈.
바꿔도 로라스 놓고 싸워요.
아, 진짜, 진짜 공방이다.
야, 이거 던지는 건데? 이건 뭐죠?
아, 나 진짜 안 걸리겠네.
기랑창! 기랑!
아, 선창? 기상창? 아, <laughs> 죽었어.
아이고야. 잘 가요.
형, 이거 진짜 공방이었다, 방금은.
야, 이건 공방이야. 그래도 일반전이야.
들어, 들어갔는데, 원딜인데,
이거는 탱커들 압박하는 것 자체가 일반전이야.
일반전 압박을 안 하잖아.
압박이 아니라 암살을 하지. <laughs> 어, 그렇지.
어, 그치. 막 사이드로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막 이런 데서.
일로 와, 처음이지, 막 이러면서.
아, 이거 내가 피는 못 찍네? 에이씨.
못 찍어, 이거.
찍게 해주지.
이거 해설끼리는 좀 찍게 해주지.
그니까.
야, 웨슬리가 여기서 액을 쏘네. 굳이 여기까지 와서 써야 돼?
그런 듯. 그는 사거리를 몰랐다. 아, 그녀구나.
<laughs> 아씨, 그녀지.
어, 하여튼 그녀는 사거리를 몰랐다.
<laughs> 인정. 요거 레드팀에서 가져갈라나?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나오네? 님 먹네.
이게 블루가 가져갈 만한데?
아니, 이거,
욕심내서 로라스가 죽어있지만
어, 랩차가 얼마나 심한데.
우리는 할 수 있다! 이러면서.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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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코인 차인데, 이거 왜 안 가지?
그래. 야, 이 딜러도 윌라드 나입인데.
이건 나, 나도 뺐으려나?
하지만 머큐리 때문에 안 간 것 같아. 머큐리가 있어가지고.
어. 말렌도 오십오라.
아,
이거 말, 이거 궁, 궁 사 링이네.
누가? 말을 해?
말레, 어. 이거 백업이 뜬 이후로 다 사 링 됐어.
음. 어, 진짜? 아, 그래도 유니크가 낫던데?
이게 사 링이 존나 좋대. 안 깨진대. 여기서 왜 궁을 쓰지?
오, showtime! Showtime! 왜 썼을까요?
어, 다, 피해 안 죽죠? 예.
왜 썼을까?
다음 로라스 사망. 예. 네, 다음, 다음, 우탱 사망.
요! 야, 잠깐만! 이걸!
오, 가, 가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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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사슬! 에이, 사슬이 아쉽다.
아니, <laughs> 아쉬워 하셨대.
아니야, 사슬이 아쉬워. 사슬 들어갔으면 저 다 죽었어.
가초요 아쉽죠.
아.
사슬로 좀만 묶어줬으면 전지한테 안 맞는 건데.
어, 전챗은 드립 제외하고 자제를 해주는 게 좋아.
아, 그러고, 교수님 빼요.
<laughs> 그만요.
<laughs> 빼요. 아, 언급할 거임.
상처받아.
예. <laughs> 안, 안 받는 것 같은데.
내가 니 까줄까? 녹화로 까줄까?
<laughs> 됐어.
기어 나왔죠? 왜 나왔죠? 원딜 안 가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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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기어가 참 좋은데.
삼 기어인데 안 가죠?
기어가 정말 좋은데.
아, 개 좋았는데.
아유. 근데 딜각이 안 나오긴 했어.
조금만 진짜.
근데 달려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오, 이거 근데 따? <laughs> 근데 따? 구른다.
냉동부엉이, 냉동부엉이 좋다.
장군님! 장군님이 사망하셨어요. 아, 장군님.
사슬이, 야, 윌라드가 해냈습니다. 윌라드가, 윌라드가,
갈라주죠. 윌라드는, 아니, 왜 잡히죠?
아, 스텔라가 살 것인가?
아, 아, 말레니.
죽었다.
말레니, 말레니. 사슬, 사, 오, 잡았어요.
우리 마를렌 잘 가요.
이거 왜 역전한 건지 모르겠지만 역전했어요.
나도 몰라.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아, 왜 이겼는지 모르고.
모르겠어.
라인은 존나 밀려있고.
이게 우리 한계야. 우리는 캐리를 못하기 때문에 이런 건 몰라.
어, 씨발. 아, 이거 우리 들어갈 걸. 그럼 이제 일 대일 할 것 같은데.
하... 딱히 민니랑, 민니랑 아이작이 싸우면은 워낙 눈이 썼기 때문에 <laughs> 서로 안 뒤지기 때문에.
안 뺏긴 게 다행이죠. 어. 둘 다 그냥 형 포기하자 이러고 그냥 나갈 것 같은데, 둘 다. 아, 이거 미아가 왜 따야지?
아, 이 로라스가 기상창을 이상하게 뺄 것 같은데. 안 빼도 될 기상창을.
쓰면 또 고통뿐이지. 야, 초월이 또 나와, 여기서.
야,
아, 나와야 정상이구나.
아, 이거 저, 이걸 공지가, 이걸 공지가 빼내줬어.
아니, 이걸. 가나요? 우리 핵 준비합니다. 장군님, 핵 갑니다.
에이, 아무도, 아무도 맞는구나.
아, 맞았어요. <laughs> 아, 로라스 째죠.
어이구야. 죽지 않아.
로라스 졸라 째죠.
죽지 않아.
끝났는데 왜 째죠?
수창각, 수창각, 수창. 웨슬리 저격, 웨슬리 저격, 짜세이!
잠깐, 막타, 막타. 가나요? 우와, 오.
야,
근데 왜 우리 일 데스야?
나도 모름.
<laughs> 우리 왜 일 데스야?
내가 너 죽였어.
왜, 왜? 왜?
내가 널 죽였어.
아, 네. 나도 형 죽임.
어? 난 노대신데?
아, 그래? 나 왜 일 데스요? 나 뭐 했는데?
너라서요.
영 킬 일 데스요? 왜?
너라서 그래.
왜 죽었지? <laughs> 왜 죽은겨? 아니, 관전하면 데스 들음?
너라서.
왜 이럼?
오케이. 게이득.
근데 이제 이 대 킹오프 하자.
오케이.
선착으로 들어오게.
오케이. 아니, 그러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어, 그니까 들어온 사람은 이제 오지 말고.